엠비씨 섹션 티비 연예통신인사이트 김현진 기자. 그룹 워너원 멤버들이 각자 개성 넘치는 끼를 자랑하며 팬들을 설레게 했다. 이십칠일 방송된 엠비씨 섹션 티비 연예통신에서는 워너원이 출연해 멤버들이 매력 발산에 나섰다. 이날 워너원은 대표곡인 나야 나를 부르며 등장했다. 부드러우면서도 각 잡힌 칼군무가 시선을 사로잡는다. 엠비씨 섹션 티비 연예통신이어 멤버들은 각자 한 소절씩 랩을 이어갔다. 먼저 강다니엘은 부산 사투리를 이용해 랩을 선보였다. 누나야, 니 밥 묵은 나라는 사투리와 강다니엘 특유의 눈웃음이 더해져 누나들의 마음을 훔치기 충분했다. 엠비씨 섹션 티비 연예통신이어 옹성우는 내 이름은 홍성우 아닌 옹성우, 옹성우 아닌 옹성우라고 간절하게 외쳐 웃음을 자아냈다. 박지훈은 이날 장기 중 하나인 눈물 연기에 도전해 폭소를 유발하기도 했다. 네이버 티비 섹션 티비 연예통신 워너원 센터를 맡고 있는 강다니엘의 치명적인 매력 포인트 육 프로듀스 백일 시즌 투에서 일 위를 해 워너원의 센터를 맡고 있는 강다니엘의 매력 포인트를 알아보자. 김현진 기자 제이아이엔 골뱅이 아이엔에스아이지에이치티 점 씨오 점 케이알.